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쌤입니다. 예, 오늘 11월 2일이죠. 수요일 11월 2일 수요일입니다. 자, 미국장은 보시면은 다우가 0.24% 살짝 내렸고 나스닥이 0.89% 좀 하락을 했습니다. 자, 나스닥이 0.89% 하락을 했는데 어제 장중에 나스닥 선물이 한 0.6% 정도 상승 중이었거든요. 그래서 전체를 감안하면은 조금 증강후약으로 밀리는 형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나스닥이 오늘 중요한데 나스닥의 1분 차트 한번 볼까요? 2분 차트. 자, 어제 나스닥이 보시면은 우리나라가 장중 3시 이 정도죠. 예. A 진입에서 우리나라 장이 끝났거든요. 그래서 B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요 C거든 말이죠. 그러면 어제 우리나라는 A 부분에 0.6에서 8% 나스닥 선물이 상승하고 있었다는 거 선 반영됐죠. 그리고 나서 요 B 부분 이렇게 1분 부분에서 빠졌기 때문에 사실은 뭐 좀 좋은 건 아니죠. 그래서 어제 장중을 봤더니 야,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도 올라갈 것이다 봤는데 미국장이 빠졌다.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나스닥 일봉입니다. 일봉은 뭐 제가 생각할 때 뭐 예상했던 대로인데, 여기에서 장대 음봉 나오고 장대 양봉 나왔죠. 이틀간. 그래서 장대 음봉, 장대 양봉 나왔지만 제가 그랬습니다. 방향성은 없을 것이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부분에서 계속 등락을 안 하겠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방향성이 없는데 우리나라가 좀 강합니다. 자, 오늘 FOMC에서 여러분 금리 발표 0.75% 인상은 거의 뭐 확정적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문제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무슨 말을 하느냐죠. 근데 이제 12월 달에 0.5%를 인상하는 게 뭐 거의 또 확정적이거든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0.75%, 0.5% 인상하는 게 거의 확정적으로 지금 되기 때문에 큰 오늘 발표에서 큰 영향을 못 줄 겁니다. 다만 0.75% 인상하고 나서 0.5% 이제는 다음 달부터 줄이겠다. 이렇게 해서 시장이 조금 긍정적으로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은 이미 시장은 0.75%, 0.5% 다음 12월 달 이미 정해져 있고 나스닥 일봉상 방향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데 그 다음에 지금 다우하고 S&P는 좀 강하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이제 여기 어제 우리나라 코리아 지수 보시면 음봉이 살짝 나왔지만은 뭐 추세. 그래서 저도 지금 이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나스닥의 종목들이 한번 보면은 지금 테슬라 여기 뭐 테슬라 정상 아니겠습니까? 테슬라가 막 이 정도에서 계속 등락 안 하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고, 테슬라, 애플은 좀 강하죠. 애플도 어제 음봉이 나오면서 이제 이렇게 올라왔다가 아마 이런 식으로. 문제는 아마존이 좀 약합니다, 여러분. 아마존이 됐나? 예. 아마존이 지금 장대 양봉 나왔다가 장대 음봉 나오면서 예, 추세가 좀 안 좋죠.
큰 시장을 볼 때는 아마존을 주로 많이 봅니다. 예, 중심으로 볼 때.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물론 여러분 이제 이거 보면은 국고채 2년 채권금리도 하락하는 거 아니죠. 이놈이 하락해야 주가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혼조세. 그럼 달러 인덱스 한번 볼까요? 달러 인덱스도 이게 달러 인덱스도 이렇게 하락을 해야 주가가 상승하는데 달러 인덱스. 그래서 지금은 나스닥하고 똑같습니다. 지금 상승도 하락도 아닌 요 박스권에서 좀 놀지 않겠느냐. 결국 우리나라도 이렇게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어제 우리나라 지수가 상당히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A에 출발해가지고 이렇게 B까지 올라갔는데, 요거는 일단 나스닥 영향도 좀 있었습니다. 나스닥 선물이 0.6%에서 8% 상승했기 때문에 좀 그런 것도 있었고, 둘째는 뭐였습니까? 삼성전자. 삼성전자가 어제도 외국인들 좀 많이 들어왔죠. 삼성전자가 어제는 많이 올라지는 않았습니다. 1% 정도 올랐지만은 삼성전자 외국인 수급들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자, 삼성 어제 뭐 그저께 하고 지금 최근에 외국인들 많이 들어왔는데, 오늘도 여러분 당연히 중요한 건 뭡니까? 삼성전자 외국인 수급이 매수로 들어오냐, 이게 핵심입니다. 근데 항상 외국인들은 여러분 삼성전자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동상으로는 제가 봤을 때 삼성전자도 저는 이렇게 여기서 6만원 선을 가지고 등락을 할 것이지 계속 추가 상승은 저는 하지 않는다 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나스닥 선물, 당연히 나스닥 선물이 중요한데 나스닥 선물 현재 차트를 봤을 때는 큰 방향성이 없다. 두 번째 삼성전자 외국 수급이 중요합니다. 요 두 개를 오늘도 핵심, 어제도 마찬가지 핵심 따라야 됩니다. 그래서 선물 옵션에 여러분 대응이 60%고 예측은 40%입니다. 예측은 그러니까 대응이 중요하죠. 그 외국인 나스닥 선물과 외국인 수급, 특히 삼성전자 외국인 매수, 이게 핵심이죠. 자, 그래도 우리가 이제 예측은 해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갭 보정 60분 갭 보정 차트인데 지금 이 62평 이 정별 위에서 좀 이렇게 하다가 지금 두 번째 이렇게 딱 돼 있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파동상으로도 오늘도 막 방향성보다는 저는 변동성, 장중 변동성 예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야간 선물은 그렇게 많이는 안 빠지고 살짝 빠졌습니다. 야간 선물 보면은 303.46, 303.46, 요 정도 껐었나요? 예, 한번 보시면은 살짝 하락했는데 요 정도, 예. 요 정도. 아침에 갭 하락은 분명히 나옵니다. 갭 하락은 나와가지고 저는 등락을 좀 할 건데, 오늘은 제가 봤을 때 방향성은 그렇게 없을 거다. 파동상으로도 지금 900틱 차트 어제 올라갔다가 1번 단기 고점 찍고 오늘은 갭 이렇게 되면은 저는 오늘은 나스닥 선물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이미 이제 금리 발표를 예상하기 때문에 현재 나스닥 선물이 방향성은 없거든요. 지금 나스닥 선물이 중요한데, 나스닥 선물이 지금 1분 차트, 뭐 2분 차트 보시면은 단기 하락 저점 찍고 반등을 한 상태인데, 제가 봤을 때는 어제 우리나라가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저는 좀 조심하자. 그래서 지금 일단 우리나라 지수는 오늘은 뭐 옆으로 변동성은 저는 예상합니다. 변동성. 그래서 한 이 정도 출발, 갭 하락 출발해서 좀 변동을 하는데, 아까 말했죠. 나스닥 선물이 제일 중요하고, 둘째는 삼성전자 외국인 수급 도는데 잘 체크해야 됩니다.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추경매수 추경매도 보다도 또 어제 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오늘은 좀 출렁거리다가 조금 조정도 나올 수 있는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장이 추세가 이제 상승 추세가 이탈되기 때문에, 미국 나스닥이 여러분 하락은 아니지만 상승 이탈됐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반등 흐름도 좀 주춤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나스닥 선물 아시죠? 그 다음에 삼성전자 외국인 수급 항상 걸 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게 가장 중요하고, 홍보를 한 게 하죠. 예, 요게 옵션 여러 매매법입니다. 선물도 매매법 좀 만들고 있습니다. 국내 선물 옵션 요거 같이 할 수 있는 요거 여러 매매법, 여러분 2020년 복귀 자료입니다. 매매법 말고 복귀, 문제집 같은 거죠. 해외 선물하고 요것도 YKC 선조 주문 좀 해주시고 필요하시면 요거는 여러분 모의고사 문제 같은 거죠. 실전 문제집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매매법 여러분 우리 가장 중요한 옵션 매매법 영상, 요는 옵션 매매법 강의입니다. 이건 뭐 기본적으로 반드시 봐야 되고, 이거 보고 나서 아까 제가 복귀 영상 봐야 됩니다. 카톡 YKS 134를 주문해 주시고 12시 전에서 여러분 오후장 전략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보수적으로 보시되 일단 외국인 현선물 방향을 여러분, 외국인들 현선물 방향에다가 나스닥 선물과 삼성전자 중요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가면은 제가 오후 쪽으로 갈수록 시간 좀 지나가면은 장이 조금 약세 쪽으로 가지 않을까 저는 예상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